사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사십 번 요약문 문제였어요. 문화 간의 언어적 언어의 차용에 대해서 그리고 그에 따른 사회적 불평등에 대한 얘기입니다. 한번 볼게요. 어, 종종, 종종 the interaction, 상호작용이죠. 누구랑 누구 사이야? 그룹 사이에서 어떤 집단 간의 상호작용은 is socially unequal, 불평등하대. 상호작용이 불평등하대. 그리고 this is reflected, 이것은 반영합니다. 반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지금 수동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반영이 되는데 어떠한 팩트에서, that 이하의 사실에서 반영이 되고요. that은 동격의 that이고 어떠한 사실에서 반영이 되냐? In many cases, 많은 경우에 borrowing of word or construction까지가 지금 동명사 주어, 동격의 that절에 동명사 주어가 지금 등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단어를 가져오는 것, 차용한다라고 하거, 하거든. borrow가 빌리는 거잖아. 빌리다를 조금 더 있어 보이는 말로 우리 차용하다라는 쓰, 말로 쓰고요. 어떤 단어나 구조에, 여기서는 언어적 구조라고 생각해서도 됩니다. 문법이라든지 그런 언어적 구조의 차용은 동명사 주어라서 단수 취급. Goes mostly or entirely. Goes 어떻게 간대. 근데 대부분 혹은 전체적으로 완전히 한 방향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앞에서 우리 사회적 불평등 얘기를 했잖아. 상호작용을 함에도 사회적 불평등이 있는데 그러한 사회적 불평등을 여기서는 한 방향으로 간다라고 표현을 했고 그러면서 한 방향에 대해서 설명이 들어갔죠. From the more powerful or prestigious group. 그러니까 from A to B인데 여기에서 여기로 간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좀 더 힘이 있고 강하거나 권력을 가진 집단에서 less favored 하면은 지금 혜택을 받은이라는 뜻인데 혜택을 앞에 less 들어, 들어가니까 덜 받는 이란 뜻이야. 혜택을 덜 받는 집단, one은 앞에 있는 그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 가는데 그리고 이게 불평등인데 뭔가 강한 집단에서 좀 더 약한 집단으로 불평등, 즉 그렇게 어떤 언어적 차용이 이동한다, 란다, 어, 이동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러면서 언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The language. Language인데 어떤 language냐, 어떠한 언어냐?
이 사회적으로 subordinated라고 하면은 종속된이야. 그러니까 서, 사회적으로 종속된 그룹의 언어는 may from, 지금 보면 어, 문장 구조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may가 지금 전명구를 데리고 오고요. 그리고 동사 여기 나와 있어요. 얘는 조동사니까 동사는 누구겠어? provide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종속된 그룹이 그룹의 언어가 제공을 한대. 제공을 해. 무엇을 제공하냐면 어떠한 물건이나 관습에 대한 terminology 하면 용어거든. 용어를 제공할 수도 있어. 제공할 수도 있어. 앞에서는 지금 좀 더 강한 집단에서 약한 집단으로 언어가 이동한다라고 했는데 약간 여기서는 조금 역접으로 물론 용어, 용어, 어떤 물건이나 관습에 대한 용어가 quite, 어, quite an early period of contact에서 접촉에 상당히 이른 시기부터 그러한 용어가 제공되는 경우도 있어. with which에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나오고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speakers of the more powerful group, 좀 더 강한 그런 그룹의 화자들이 화자들이 were previously unfamiliar, 좀 더 친숙하지 않으면, 그죠? 이러한 친숙하지 않은, 잘 몰랐던 그러한 물건이나 관습에 대한 용어를 제공할 수도 있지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옛날에 일제시대 생각하면은 일제가 우리를 뭐 할 때, 일제강점기 시기에 분명히 걔네들이 우리나라에 침략해서 왔는데 우리나라 관습이나 문화나 어떤 용어를 잘 모를 수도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좀 더 덜 약한, 그죠? 더, 더 약한이라고 해야 되겠구나. 더 약한 혜택을 좀 덜 받는 그런 약한 집단이라고 봤을 때 우리의 용어가, 우리의 관습이나 물건에 대한 용어를 이 누구에게, 일본 사람들에게 그 언어를 제공해서 그들이 사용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바로 뭐 들어갑니까? 바로 역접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In fact, contact의 접촉의 결과는 in that direction 하면 어떤 direction이야? 그치? 얘는 약한 집단에서 강한 집단으로의 언어의 어떤 사용을 얘기하는 거죠. 강한 집단한테 언어를 빌려주고 언어를 사용하게 하는 것은 may not progress. 진보 더 이상 than this, 이것보다 더 이상 진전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 그런 방향으로는 종속된 집단에서 더 강한 권력을 가진 집단으로의 어떤 그 방향으로의 어떤 결과, 접촉의 결과는 더 이상 진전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얘기하지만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라고 봐, 보면은 언어적 차용은 사회적 불평등을 야기하고요. 이 사회적 불평등이라는 것은 강한 집단에서 약한 집단으로 언어 차용이 이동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in some case, 어떠한 경우에. 근데 어떠한 경우냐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시드니에 어, 드하로그 뭐 이런 언어가 있나 봐요. 근데 얘가 the source of some of the earliest loan, loan 하니까 뭐 하는 거야? 그치? 차용한 거야. 근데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부터 어디로 빌려줬냐면 여기에서 여기로. 그러니까 이 영어에서 이제 영어에서 여기 토착어로 간 게 아니라 토착어. 이 indigenous가 지금 토착의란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 토착 언어, 호주의 토착어에서 영어로 최초의 차용 출처인 이러한 경우에 이러한 경우에 아무튼 빌려주긴 했잖아. 토착어가 영어로 빌려주긴 했지만 the fate, 운명이죠. 누구의 운명이야? 그 language system의 운명은 분명히 이 토착어 얘기하는 겁니다. 토착어의 운명은 어떻게 됐다? 이제 extinction, 멸종이야. 사라진 거죠. 음. 뭐 한 후에? After the obliteration 하면이, 그죠? 얘는 소멸이죠. 많은 speaker들이 소멸된 이후에. 그러니까 이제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죽잖아. 그럼 당연히 그 언어는 뭐가 된다? 멸종이 돼버린다라는 거죠. The remainder, remainder 하면은 남은 사람들, 그 언어를 사용하고 사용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남은 사람들은요, shift, 바꿨어요. 무엇을요? 어, 이 영어의 뭐로? 다양한 변종으로 바꿨다는 거죠. 음. 변종으로. 영어의 변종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자신의 모국어를 바꿨다라는 거죠. 근데 영어인데 어떤 영어야? 이 영어라는 것은 언어인데 사람들의 언어였어. 누구를? 그들을 억압했던 사람들. 얘는 그 토착민을 얘기하는 거고 얘는 그렇지, 지배. 지배를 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각각의 people과 them이 어떠한 사람들인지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결국 자신들을 억압했던 그 사람들의 언어가 영어였는데 결국 이 토착민들도 영어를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봅시다. Language, 언어는요, borrowing from, 계속 얘기하지만 from A to B야. Dominant에서 subordinate group으로 언어의 차용은, 언어 차용은 반영합니다. 무엇을요? Social inequality 반영하죠. 그렇죠? 그리고 이 불평등에 대해서 설명이 들어갑니다. 관계부사. 어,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올 거고 이 inequality에 대해서 무슨 얘기하냐? Language systems of the latter. Latter 하면은 후자죠. 후자니까 당연히 그렇지, 종속 집단 얘기하는 거고.
이 종속 집단의 언어의 어떤 시스템은요, 어떻게 된다? vanish, 사라집니다. 뭐 한 후에? 심지어 even though, 심지어 they may have provided, they 여기도 어디 얘기하는 거야? 그치? 종속 집단이야. 이 종속, 종속 집단이 단어를 빌려주기도 하거든. 그치? 어떤 용어들을. 근데 어차피 뭐가 된다? 사라진다. 없어진다. 멸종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 다시 봅시다. 불평등한 접촉에서의 언어의 소멸. 그쵸? 차용은 서, 서바이벌이 아니고 extinction, 멸종이 돼버린 거죠. 언어 차용은 보통 강한 집단에서 약한 집단으로 이동을 하고요. 강한 집단은 약한 집단으로부터 어떤 물건, 단어를 차용하기도 하기는 해. 그죠? 약한 집단의 언어가 어느 정도 기여를 하기는 하지만 더 이상 발전 못하고 사라지기도 하고요. 이 언어를 사용하는 화자는 대부분 소멸하죠. 언어는 멸종하고 남은 사람들도 영어로 언어를 전환했구나. 그래서 요약문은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요약문은 이 자체로 서술형도 가능하고 단어들 inequality, vanish 이런 단어들도 너무 좋고요. 만약 어휘로 가면 unequal 요 단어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앞 보면은 unfamiliar 요 단어, 그 다음에 subordinated 종속 집단을 얘기하는 거죠. 당연히 이 단어의 반의어는 dominant를 어, 얘기하는 거겠죠. 반의어 체크하시고 extinction 당연히 나올 수 있죠. 멸종, 그다음에 소멸이라는 단어도 나오고요. suppress 뭐 하는 거야? 억압했다. 이 단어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위로 가면 less favored에서 less 단어도 중요하고요. 문단, 문단, 문장이 딱 네 개라서 이렇게 순서 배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